케이 쓰리 한번 밟아보세요. 악셀에다. 예, 됐어요, 됐어. 이거 됐습니다, 됐어요. 악셀에다 어때요? 부드럽죠? 지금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이 수분이 한 구 점 이 퍼센트 정도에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장착을 안 해도 물은 나옵니다.
그렇지, 예.
근데 이게 뭐 물 나오는 게 크게 뭐 대수라고 이거, 이거 사람 눈속임이에요. 이거 아무것도 안 들어도 디젤차도 물 나오거든요.
아, 물 나오지. 날 춥고 이러면
예, 날찍고 그러면 이 온도차 때문에도 나오고, 원래 시내에서 뛰는 차량들이 가솔린 차들이 머플러가 빨리 상하거든요. 왜? 중통 그 안에 물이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빨리 빼줘야 되거든요.
빼줘야 되는데.
그리고 알피온이나 그런 거는 머플러에 뒤에 빵꾸 하나 있습니다. 글로 다 물 빠지라고. 근데 지금 악셀에다 밟으시는 거 어때요?
부드럽네요.
부드럽죠?
예.
한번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한번 시험주행 한번 하고 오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차종이 뭐죠?
케이쓰리.
케이 쓰리 지금 어디서 올라오셨죠?
예. 부산요.
부산에서 올라오셨죠?
예, 예, 예.
오늘 뭐 일산에서도 오시고 광명에서도 오시고 지금 바빠가지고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예, 예. 음, 그렇네요.
근데 지금 고객님 혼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셨잖아요.
예.
지금 뭐 십구 점 육이네.
예.
연비도 안 떨어지네.
아, 예. 예, 연기가
근데 지금 운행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예, 예.
부드럽고, 예, 킥, 킥다운 잘 되고, 뭐, 가속 성능 좋고 좋네요.
킥다운 잘 되고. 그리고 고객님은 다른 데 타사 제품 한번 장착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또 아침에 또 그분도 다른 데 타사 제품 지금 뭐 두 개 달고 가시는 그냥 와, 왓소리 나오시고 하셨어요.
<laughs> 예. 저도 지금 기대가 됩니다.
예.
내려가는 길이.
내려가는 길이.
예.
근데 지금 잠깐 돌아오셨는데도 차는 확실히 바뀌었죠.
<laughs> 예. 아, 예, 예, 예.
저기 오시고서 후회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체감이 돼. 근데 일단은, 어,
예, 서포트터보 레이싱버전 이중와류기가 어떤 힘을 작용을 하는지 차가 얘기를 해줄 겁니다.
예, 일단 가면서 저도 기대가 큽니다.
기대가 크죠?
<laughs> 예.
예. 그래서 시내에서 연비 안 떨어진다는 게, 제가 아까 돌고 오셨는데도 시-, 시내에서도 이렇게 연비가 안 꽂힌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십구 점 육이면 이 차가 원래 연비가 잘 나오는 차예요.
예. 예.
연비 주행하면 이십 킬로미터 넘는 차예요. 그죠?
아, 훨, 훨씬 나아요. 예, 예.
훨씬 넘죠. 당연하죠. 예.
연비만, 마음 먹고 연비하면 많이 나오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조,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이제 뭐 얼마만큼 내가 이 차에 대해서 학습을 잘 시키느냐, 그러면 차도 사람을 따라오거든요.
예. 예.
그 운전자 패턴을 따라오기 때문에 학습, 학습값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천천히 달, 달려서 좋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